리장타워 이거 그림 바뀌었네?
아니, 안 바뀌었어. 섬난충이네. 섬난충이 아니라 고수랄까? 피식. 어이, 인간들은 그런 거 모른다고. 이 절망 속에 갇힌 인간들은 나를 섬난충이라 부른다. 하지만 나는 절망 속에서 벗어난 한 마리의 개구리로서 너희들한테 말을 하자면, 빛을 포기하고 어둠을 향해 뛰어가면 더욱더 찬란한 미래가 너희들을 기다릴 것이다. 김재원이 사람 이러면 망치네. 아, 내가 김재원인데. <laughs> 알아? 네, 내가 김재원인데. 하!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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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? 나이스! 행위 예술가. No? 넌 골로가. <laughs> 온 김에 자꾸 하자. <laughs>
이게 뭐야?
야, 메르시.
메르시잖아.
따다다다다다다! 따다다다다다다! 따다다다다다! 따다다다다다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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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다다다다!
오.
따다다다다다! 와, 개세다. 살육, 이것이 공포. 하지만 누군가에겐 쾌락. 아, 보았는가? 아이씨, 뭐야 봐! <laughs> 이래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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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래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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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때문에. 아!
아, 메르시, 메르시가 필요해.
기다려봐. 머리 푸는
와우, 메르시가 없어도 난 세다고. 내가 세상에 도래했다. 그리고 세상은 절망에 도래했다. 나이스! 하!
올.
따다다다다다! 맥크리 시벌. <laughs> 지금은 1월인데요? <laughs> 김재원 행위예술가? No! 넌 골로가. <laughs> 개쎄. 아, 개쎄다. 진짜 맥크리 개사기다, 개사기야. 오케이! 와, 이걸 죽여?
에이.
어이, 덤벼보라고 인간들이야! 몇 명이서도 좋으니까 나를 덤벼보라고!
내가 무서운가? 겐지 내가 무서워서 도망가는가? 뭐가 그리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지? 하! 차! 차! 오케이 차! 차! 타다다다다다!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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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딴 거 필요 없어! 너희들을 잡는 데 궁극기는 사치일 뿐이다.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부르더라고. 공포, 절망, 무서움, 섬난충 아니야. 콧구멍 아니야. <laughs> 섬난충 아니야. 섬난충 아니야. 콧구멍 아니야. 가자 가자 가자! 따다다다! 나이스 라인컷.
좋아요.
따다다다다다다다! 나이스! 애쉬 컷. 따다다다다다다! 오케이 위도우 컷 해주시고요.
저 죽겠어요, 선생님.
따다다다다다다! 오케이 맥크리 컷. 오케이 <laughs> 봤어.
뭐야, 이거.
가자!
좋습니다.
아 뭐야 얘. 잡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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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오케이 오케이.
나이스, 나이스.
야! 나이스! 나이스!
그렇지.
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공부프! 야!
네.
아라라라라라라! 아라라라라라라! 아라라라라라! 나이스! 나이스!
우월.
맞죠? 개쩔죠? 여기서 메르시도 나이스!
예.
어 봤다 봤다 머리트.
어이구, 나 문다.
야! 야! 저거 나한테 오면 어떡해! 나한테 오면 어떡해! 이 자식이 나한테
블랙.
야, 와, 얘 가만히 있다가 궁 맞자마자 나한테 오는 거 봐. 와우, 에임 무엇? 나이스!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나이스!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나이스! 아, 나이스! 아, 좋아, 좋아, 좋아.